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먼저 이 얌샘김밥 브랜드에 대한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그 2001년도에 영등포 쪽에서 시작을 한 브랜드고요. 메뉴는 김밥 외에도 식사나 간식, 돈가스 등 다양한 메뉴를 취급하고 있고요. 2010년에 공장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공장에서 그 육가공류는 HACCP 인증을 받은 시설에서 안전하게 제품을 만들고 있고, 가맹점에 공급되는 식자재들을 최근에는 이제 점주님들께서 좀 편하게 조리를 해야 되는 게 원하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조리를 편리성을 할 수 있는 원팩류라든지 조리가 된 상품들 위주로 많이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있는 브랜드고요. 네, 그리고 전국의 매장은 한 250개 정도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얌샘김밥이 타 브랜드와 다른 점이 있다면 뭘까요?
네. 네, 저희가 2018년에 그 무인 계산기를 업계에서는 좀 최초로 도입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앞서 말씀드린 자동으로 김밥을 말아주는 기계라든지 떡볶이나 덮밥을 자동으로 볶아주는 기계를 좀 도입을 한 게 경쟁력이 좀 올라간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항상 저희는 그 분식이지만 시스템적인 것든지 아니면 트렌드, 어떤 인테리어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다른 김밥 브랜드나 어떤 분식 브랜드들에 비해서 조금씩 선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너무 좋은데 어떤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아이템일까요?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가장 그 장점이라고 하면 꾸준함이거든요. 그래서 좀 안정적이면서 오래 할 수 있는 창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저희 업종에 대한 이해도를 많이 가지고 와주신다면 저희가 그래도 20년 정도 얌샘김밥을 지금 유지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노하우를 통해서 계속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안정적인 창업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먼저 이 주호한방 삼계탕은 어떤 브랜드일까요?
일단 저희는 삼계탕 브랜드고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34년 동안 지금 계속 프랜차이즈를 이어온 그런 역사가 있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특징으로는 그 자체 R&D 센터랑 물류센터가 있어서 저희가 직접 점주님들한테 저희 제품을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 점포들이 매년 매출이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듯이 저희가 매년 성장하고 있는 브랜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장기 가맹점률이 5년 이상이 80%가 돼요. 그만큼 본사가 튼튼하고 가맹 점주분들도 좀 오래 할 수 있는 브랜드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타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다를까요?
예. 예. 저희 지오 같은 경우에는 그 육수 자체가 특허를 받아서 만들어낸 육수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자체적으로 만든 특허 육수를 사용하고 있다는 게 다른 장점이고, 저희 기본 삼계탕에 보시면은 그 한방 티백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티백에서 한약재를 한 번 더 우려내가지고 좀 맛을 더 강화시킨다, 좀 그런 장점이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분들께 강력 추천해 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 삼계탕 같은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만들 때 되게 복잡하고 힘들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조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나 매뉴얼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본사에서 직접 다 준비를 해가지고 점주한테 제공을 하기 때문에 비전문가분들도 오셔서 할 수 있고, 그래서 누구나 쉽게 오셔가지고 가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에게도 다 열려있는 브랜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아몽즈 커피 브랜드에 대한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아몽즈 커피는 부산에서 시작한 커피 브랜드이고요. 이제 작년 23년도부터 가맹 사업 본격적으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올해 17개 호점 오픈 예정인 브랜드입니다.
네, 지금 요새 커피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많은데 타 브랜드와 다른 점, 아몽즈 커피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저희 원두 두 가지를 본사에서 자체 로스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런 만큼 이제 매장에 납품되는 가맹가가 다른 업계보다는 그래도 좀 최저가로 좀 측정이 되어 있어서 이제 점주님들이 물류 쪽이나 이런 발주비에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이 덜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분들에게 이걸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으실까요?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에 이제 조경을 좀 추가해가지고 인테리어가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좀 일반적인 프랜차이즈 인테리어보다 조금 차별이 된 인테리어를 좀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브랜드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느낌을 줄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미진축산을 방문했습니다. 미진축산 브랜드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아, 예. 저희 미진축산은 육고기 전문점으로서 축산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품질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도록 다가가는 브랜드입니다.
네, 차별점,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저희 브랜드가 일단 특수 부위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국내산 같은 경우는 생삼겹이나 뭐 특수 부위가 같이 겸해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밀키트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one pack 시스템이고, 고객님들이 드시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류가 직접 끓이는 게 아니고 소스만 넣고 제조를 하시면은 매장에서 판매되는 찌개류가 바로 테이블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미진축산, 특히나 어떤 분들이 창업을 하면 더 좋을까요?
저희 점주님이 30대 초반 점주님들이 많습니다. 운영하기가 어렵지 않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팩이가 밀키트 시스템이라서 다점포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한 개 하신 분이 8개월이나 1년 후에 한 개 더 창업하시고 또 1년 후에서 2년 있다가 한 개 더 창업하시고 이런 식으로 다점포를 좀 많이 하세요. 그리고 연령대가 30대, 40대 초반 점주님이 한 70% 정도 되고 은퇴하신 분들은 저희 고객으로 오셨다가 드셔보시고 마음에 들어서 창업하는 경우는 좀 있었습니다.
그럼 남녀노소 모두 다 어울리는 창업이.
네, 반갑습니다. 저는 와이드 파트너스에 근무하고 있는 김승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2016년도에 리맥스 입사해서 2019년도에 리테일 팀을 조성을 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테일 팀은 지난 2019년도에 결성된 전문적인 하나의 상업용 부동산의 한 파트인데요. 상업용 부동산의 근본이라고 하는 리테일 파트에 관심 있는 에이전트들하고 끊임없이 교류를 하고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현재 트렌드, 작년, 재작년 코로나 이후로부터 나타나고 있는 창업시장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양극화 시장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푸드테크 관련 분야들이 많이 참가를 해서 앞으로 리테일 시장의 트렌드를 보여주는 하나의 큰 행사가 아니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창업 시장이 많이 힘들 걸로 좀 예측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그 많은 업체 중에서도 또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업종들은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커피 시장. 메이저 브랜드와 고저가 브랜드와 갭이 상당히 컸습니다만 이제 그게 많이 기술 발전력 여러 가지 여건으로 인해서 갭차가 줄어들므로 인해서 양과 질을 같이 동시에 추구하는 업체들이 많이 나왔고, 그 업체들이 아마 당분간은 시장을 선도하리라 좀 판단되었습니다. 이제는 국경이 무너지고 있고 K-팝, K-트렌드, K-컬처가 세계적으로 열광을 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발맞춰서도 저희들도 inbound하고 outbound를 동시에 공략할 수 있게끔 인재 양성하는데 중점을 두고 움직이고 있고요. 이제 리테일 트레이닝 센터도 준비를 할까 하고요. 해외 지출 관련돼서도 많은 업체들이 지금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 계약을 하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또 신규 브랜드 개발 이런 부분에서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좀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최근에도 상업용 시장에서 각광받는 게 리츠 시장입니다. 리츠 시장 중에서도 미국 통계 자료를 보면 리테일 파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다른 주거나 오피스 시장에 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큰 시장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트렌드를 모르고 상업용 시장을 논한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의미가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 움직이다 보면 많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